안녕하세요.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입니다. 저는 장이 엄청 예민해요. 이곳의 빵들은 꽤 많은 양을 먹어도 뱃속이 잠잠하더라고요. 저 같은 장 예민러 그리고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도 마음 놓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건강빵집! 무거워. 망우역 팡도리노의 빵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와! 한눈에 봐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게 보이시죠? 팥이 막 강 흐르듯이 들어있어요. 아, 너무 행복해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팥! 너무 좋아요. 단맛은 진짜 거의 없는 편이고요. 팥이 진짜 고소해요. 밤이 꽤 많이 들어있거든요. 사실 팥 맛보다는 밤맛이 좀 더 진하게 나요. 그 빵이 생각보다 엄청 바삭바삭하진 않거든요. 요 겉에만 살짝 바삭바삭하고 약간 부드러움과 약간 질깃질깃함의 중간 정도? 그 정도 식감이에요. 저는 그 호밀빵 그 시큼한 맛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그게 별로 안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담백하고 아주 살짝 새콤한 맛이 있어가지고 그게 팥이랑 밤이랑 되게 잘 섞여요. 팥은 그 알이 알알이 씹히는 게 느껴지긴 하지만 굉장히 부드럽고요. 밤은 약간 살짝 아삭아삭 씹히는 감이 있어요.
부재료가 주로 들어져 있었던 이 가운데 부분 말고 옆에 빵 부분을 좀 먹어봤는데 살짝 쫄깃쫄깃함 같은 것도 있어요. 완전 빵 끝에까지 팥이랑 완전 끝까지 꽉 들어있어요. 너무 좋아. 팥 덕후 여러분들 보고 계시나요? 빵에 있는 단맛은 밤이 다 내주는 것 같아요. 안 돼. 크림치즈가 가운데에 되게 튼실하게 들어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블루베리인지 크랜베리인지 이렇게 견과류도 들어져 있는 것 같고요. 얘도 맛있어요. 안에 들어져 있었던 거는 크랜베리 같고요. 일단 딱 첫 입 먹는 순간 이 빵에 고소함이 있어요. 완전 고소함이 들어오다가 크림치즈가 입안을 완전 딱 둘러가지고 완전 코팅을 한 다음에 그 크랜베리가 엄청 새콤하게 느껴지지는 않고요. 약간 상큼하면서도 이 견과류 씹히는 것도 들어오면서 빵을 또 안에는 또 되게 촉촉해요. 크림치즈는 새콤한 맛이 조금 강한 치즈예요. 요 빵 밑에는 되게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 요 위에도 약간 그 고소함이 뭔지 알겠지 않나요? 요 빵 밑에가 엄청 바삭바삭해요. 아까 저처럼 막 크게 드시다가 입천장 다 찔릴 수 있으니까 천천히 조금씩 드시길 바랍니다. 완전 빵 끝에까지 크림치즈 꽉 차 있는 거 보이시죠? 완전 만세다. 미쳤다. 맛있어.
미쳤나봐. 진짜 맛있어. 딱 씹자마자 엄청 향긋한 양파 맛이 입 안과 코 저 위쪽까지 이렇게 확 메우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먹었던 거는 약간 딱딱한 느낌이 있어서 날카롭게 바삭바삭했었단 말이에요. 얘는 좀 부드럽게 바삭바삭한 느낌이에요. 과자처럼 향이 진짜 세요. 이렇게 먹으면서 얘기하면은 코로 이렇게 막 향이 나가는 느낌이에요. 강한 양파 향이 돌면서 그 꾸덕꾸덕하고 끈적끈적한 크림치즈가 이렇게 막 좀 막 입천장에 막 이렇게 달라붙고 그 향긋한 그 바질 향이 양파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양파가 들어있어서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게 진짜 매력있다. 지금 딱 요만큼 먹었거든요? 4분의 1을 먹었는데 맛이 굉장히 진해서 저는 살짝 느끼한 것 같아요. 향이 여기 머리 속까지 이렇게 가득 채운 느낌이라서 그래서 조금 느끼합니다. 식감 너무 맛있다. 이게 요 크기는 되게 아담해 보이지만 이렇게 엄청 두껍게 샌딩되어 있어요. 팥도 그렇고 버터도 엄청 두껍죠. 빵 궁둥이. 한 입에 먹기 힘들 것 같은데? 버터가 다 튀어나오고 있어. 아니, 한 입에 먹을 수가 없어요. 버터 완전 다 뱉어냈어요. 달라.
오늘 너무 다 맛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버터랑 그렇게 친하지가 않거든요. 전혀 거부감이 없고 버터가 엄청 진짜 산뜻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일단 이 빵이 약간 딱딱하긴 하지만 그 바삭바삭함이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 속에 있는 앙금들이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는 가장 달콤한 느낌이긴 해요. 그러니까 진짜 단 건 아닌데 그 중에서 가장 단 거. 빵 자체가 엄청 담백해서 이 속에 있는 버터랑 팥 맛을 충분히 이렇게 살려주는 것 같아요. 그걸 다 먹고 나서 그 입안에 감도는 그 구수한 호밀 맛이 한 입 더 먹게 만드는 그런 느낌입니다. 어떤 재료도 다른 재료에 묻히지가 않고 하나하나 맛이 다 나요. 제가 진짜 버터가 그렇게 두꺼운데도 그렇게 느끼한 맛이 진하지가 않아서 먹다 보니까 약간 턱은 아프네요. 그리고 치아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먹기 약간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왕버터는 한 4분의 3 정도 먹으니까 이제 좀 버터 맛이 느끼하다라고 느껴지는군요. 크기가 꽤 알차기도 하고 오래 씹어야 돼서 그 배부름도 엄청 오래 갈 것 같고 포만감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고구마도 엄청 크게 들어가져 있는 게 보이고 여기 할라피뇨 들어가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와, 꽤 매콤합니다. 할라피뇨가 꽤 세요. 그리고 고구마는 그 부드러운 느낌과 약간의 달콤함을 더해주는 정도? 그리고 콩 같은 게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. 팥인가 콩인가?
그 할라피뇨에서 나오는 살짝 짭조름한 맛이 적당히 짭조름하면서 되게 매력있게 느껴져요. 그리고 진짜 개운해요. 이 빵은 약간 촉촉하면서도 조금은 질깃한 느낌이 있어요. 되게 중독되네. 빵은 다 먹고 입가심으로 이 빵. 제가 매운 거를 못 먹는 편은 아니에요. 엄청 잘 먹는 편은 아닌데 살짝 매콤하다, 약간 맵다, 얼얼하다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팡도리노 리뷰도 끝났습니다. 오늘은 순위를 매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다 1위 드리겠습니다. 다 너무 맛있었어요. 너무너무. 사실 팡도리노는 저번 주에도 다녀왔었는데요. 그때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 따로 촬영은 못했어요. 그래서 빵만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는 인스타그램에 짧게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꼭 한번 팡도리노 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